안녕하세요. 인서현서 인서입니다. 오늘은 브롤을 해보겠습니다. 바로 시작할 거예요. 그냥 앞에 부분 너무 오래 걸리니까 바로바로 시작했습니다. 그렇지, 잘한다. 끼어들기. 이게 바로 저의 브롤 실력이죠. 제가 또 무빙 고수 아닙니까? 또 무빙 고수잖아요. 저. 끼어들기. 오.
내 신발 저기 있거든?
아, 진짜 아깝네. 아깝다. 퀘스트가 엄청 많거든요.
어?
오.
그래서 어? 정확하게 얘기해봐.
엘프리모 여기에 있나?
내려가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하라고? 어떻게 이모부가 뭐 해줘? 이모부가 뭐 해줘?
가자, 가자. 저는 바로 센터로 가는 유형.
아, 알았어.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해야지 정확하게. 너 왜 내려가? 신발 여기 있잖아.
센터.
아니, 너 신발 신어요. 해서 하민 일로 와. 하민이 아빠 이모부가 신발 갖다 줄게. 거기 있어. 내려오지 마.
안아줘.
동민이가 너무 많은데? 물 한번 닦아야겠다 거기 남은 걸로.
안아줘.
그만.
너는 왜?
아, 미안, 미안, 미안. 미안해, 미안해.
물로 한번 닦아주세요.
미안, 미안, 미안.
아빠 안아줘. 아빠 안아줘.
로사 위에 한 명 있고요. 팔길이, 팔길이. 피해! 오우, 아슬아슬.
뭐 하려고?
오, 쉘리, 쉘리, 쉘리. 쉘리. 어딨어, 쉘리. 쉘리. 쉘라.
하민아, 나 벌써 내려왔네.
쉘라, 쉘라, 쉘라. 쉘라 따라가자. 여기 한 명 있어. 아니. 아, 여기 어디에 숨어 있을 것 같은데?
앉아서.
저기 있죠? 오, 제발.
하민이 땀 왜 이렇게 많이 흘려?
아야야야야. 미안, 미안, 미안.
나 안아줘.
그렇지. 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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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. 팀, 팀, 팀. 아니다.
하민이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?
AR인가? 너 AR 아니지. AR. 이거 알지? 역시 엘프리모끼리는 잘 통해. 역시. 오, 너 때리지 마. 너 때리지 마. 나 큐브 많다. 나 큐브 많다. 까불지 마. 까불지 마. 나 큐브 많아. 아우, 너무 얘 놀리기 재밌다. 얘 놀리기 재밌다. 네. 오, 얘 놀리고 싶지만 얘 갖고 놀아야지. <laughs> 화났어. 어우. 얘 뭐 봐줄 줄 알아, 내가.
빠빠빠빠.
뭐야 쟤? 어디가? 어디 가세요?
빠빠빠빠.
아니, 도르라니까.
아니 뭐야?
아이, 팀 해야지, 팀. 어? 나 몰라, 나 몰라? 나 또 팀 왕이잖아.
빠빠빠빠.
또 이거 돌면, 아, 현수가 옆에 있어가지고 조용히 해.
지금방이 누구야?
너 누구랑 통화하는 거야?
빠빠빠빠.
그치.
주한이?
아!
주한이야?
현수 알죠?
에이, 빠빠빠빠.
저는 다른 애들이,
에이, 빠빠빠빠.
어! 우리는 생각지도 못했어요.
아, 나 내려갈래.
그래서 아빠 힘들어, 힘들어.
두 번째 거. 로사.
아빠 안아줘봐.
누구로 할까요?
왜?
아민이.
아니.
아니, 안아줘봐.
아, 시끄러워.
들어다보.
나 전화 왔구나.
만나면 안아줘봐. 아빠 안아줘봐, 미니. 아빠, 민사.
지금 갈 거야?
안아줘봐.
왜?
안아줘봐, 미니.
한 판만 하고
하민이 올 거야?
민아, 이모가
끝내겠습니다.
아니, 나 지금 이거 해야 돼, 지금.
안아준대.
좀 이따 할게, 이것 좀 하고.
근데 물이 너무 많아.
왜?
왜 안 돼? 됐어. 나 솔로가 더 좋더라. 오, 뭐야, 엘프형으로 했어, 내가?
마민이 빨리
이거 하고 이게 더 어려워. 그거 잘 안 돼, 나도.
아민이 안아줘봐. 아민이 안아줬대.
뭐야, 얘, 오, 양. 오, 아파.
이모가 안아줬대.
오, 아파. 아, 아파, 아파. 아이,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. 너무 빨리 끝나. 아.
에이, 빠빠.
아!
아야, 아이.
아이, 뭐야, 메가 상제들 멋있게 해야지.
에이, 빠빠. 아, 빈파, 빈파.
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요. 6개다. 2개, 2개, 4개니까 요거 먹자.
에이, 봐, 와, 아.
로사, thank you.
에이, 빠빠, 와, 와. 에이,
오, 아파. 아! 오.
여기 앉아봐. 에이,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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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인서야, 너 힘들어.
아니야.
인서야.
엉망이 여기 한사한테 그렇게.
응.
아, 왜 그랬어, 인서야.
갑니다. 쭉 굴러, 굴러, 굴러.
에이, 빠빠, 빠빠.
좀 놀아줄까?
나 힘들고.
나, 오, 뭐야. 야, 알지, 알지, 알지? 이거 알지? 아, 뭐야. 잘 안 들어지. 알지? 알지? 아, 뭐야, 너. 너 나 이렇게
야, 너.
나 잠깐만.
아, 왜 안 돌려? 난 팀. 팀 하자, 팀. 팀. 팀 합시다. 팀 하시라고요. 나 살려줄게요. 그래, 팀 완료, 완료. 잘리잖아. 안 때리죠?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너 하지마. 나 족구름에 들어갔다 온다. 야, 알지? 야, 친구.
일로.
야, 나 저기 체력 많아.
일로.
안 아파? 야, 좀 하라고. 아, 정말. 너, 아, 마지막 한 번만.
오늘 텐트가 깨끗해가지고 그때 엄청 닦느라고 힘들었는데 안 닦아도
아니. 아파.
나 보고. 아, 나 안 보여.
아파. 너 내가 봐줄 줄 알아. 오! 팀 완료. AR이랑 팀 완료. 어, 뭐야! 너 나한테 가면 약을 독구름한테 없애줄래? 나한테 없애줄래? 야, 팀 하자고. 오! 아니네.
밥 먹자마자 치워.
오! 야, 너 지금 날 약 올려? 너. 오, 뭐야?
지겠다.
나이스!
아, 이거 지겠다.
그럼 모두 안녕.